1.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내란특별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은 내란범 처벌 강화를 통해 민주주의 질서를 회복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100명 이상의 의원 공동 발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내란특별법은 내란범에 대한 사면 및 복권을 제한하고 혐의를 받는 정당에 대한 국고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환수하는 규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정치적 혼란 속에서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움직임으로 읽힙니다. 법안의 주요 조항으로는 첫째, 내란죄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자는 사면 및 복권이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둘째, 내란범이 배출된 정당에 대해서는 보조금 지급 중단과 소급 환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민주주의를 위한 중요한 초석이 될 수 있지만 대통령의 사면권과 정당법과의 충돌 가능성이 있는 만큼 법안 심사 과정에서 많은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과정이 정치적 논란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박 의원은 12.3 계엄 문건과 관련해 책임을 묻는 국회 청문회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포함되며 이들은 12.3 내란 십적으로 지칭되었습니다. 이 법안은 민주당 강경파 의원들이 중심이 되어 발의되었습니다. 법안 통과 여부는 불확실하지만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국 내란특별법은 민주주의 질서 회복을 위한 중요한 법안이 될 것이며 정치적 정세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법안의 핵심과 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러한 이슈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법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적용될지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나눠주세요. 여러분, 이제 이러한 이슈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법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적용될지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나눠주세요. 여러분, 이제 이러한 이슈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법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적용될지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나눠주세요.